요거는 커스텀에 서비스래.
맞아요.
보통 피팅 받을 때 이런 거 하잖아.
예쁘다.
아라누나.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짜잔! 여기는 어디냐면요, 첨단 신발 융합 허브센터 휠라라는 브랜드에서 커스텀 자전거 신발을 제작해 주신다고 해서 부산에 왔는데요. 어떤 식으로 신발을 제작하는지 한번 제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저는 오늘 저만의 신발을 제작하기 위해서 부산에 왔는데요. 이렇게 오늘 제 신발을, 신발의 제작을 도와주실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도 다 커스텀된 신발인 거죠?
네, 이거는 이제 현재 고객님한테 갈 신발이고요.
아, 갈 신발들.
네네, 커스텀 고객님 원하시는 디자인대로 나오는 신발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요거, 이곳에 먼, 먼저 이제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희 이곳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곳은 fila 랩이라고 그래서 fila 글로벌 브랜드 내 안에서 이제 저희가 뭐 이노베이션 팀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선행되는 디자인들이나 이제 그런 기술력들을 개발하는 곳이고요.
네.
거기에 이제 이 공간은 이제 운동 역학 분석을 하기 위한 세팅되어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 역학 분석 기구들이 있고요.
음.
그 중에 이제 이 부분만 이제 저희가 커스텀 고객님들을 위해서 사이클 커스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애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예쁜 신발 만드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두 가지 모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요 제품이 이제 시냅스 나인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우선 일, 지난 한 사 개월 동안 커스텀 진행했던 모델로 이렇게 나인이 있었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원단 자체가 퍼포먼스 위주로 이제 저희가 개발되다 보니까 좀 타이트한 느낌도 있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시냅스 세븐이라는 모델도 이제 커스텀 동시 진행을 같이 하면서 좀 편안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냅스 세븐이라는 모델이 있고, 좀 퍼포먼스에 더 주안점을 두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냅스 나인 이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얼 구조 같은 경우도 저희가 국내 업체 통해서 개발된 알루미늄으로 된 다이얼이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데 한번 그립감 보시겠어요? 지금 미세 조절 기능은 없고요.
음.
지금 이거 개발 중에 있고, 지금 잠그고 푸는 기능으로만 되어 있고요. 향후에 이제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고요.
음.
그러니까 신발을 살 때 내가 발, 볼이 넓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큰 치수도 신발들을 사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커스텀이 일반 완전 풀 커스텀이라기보다는 약간 세미 커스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객님 발 볼 넓이에 맞게끔 넓이를 세 가지 넓이로 만들어 놔가지고요. 그래서 스탠다드가 있고, 만약에 발 기장은 똑같은데 좀 발볼이 좁으시거나 넓으신 분이 계시면 이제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신발을 제작해 드립니다.
아.
그래서 그걸로 피팅을 보시고 괜찮으면 이제 그걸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와, 다이얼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네, 다이얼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가 국내 업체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오십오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게 처음 초창기 때 컬러고요.
아,
이 이후로 더 베리에이션 돼가지고 다양한 컬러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컬러들 원하는 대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고요. 저 힐 러버부터 시작해서 요 인솔에 들어가는 그래픽 뭐 다양하게끔 다 원하시는 대로 다 작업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컬러 블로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원하시는 대로 컬러 이렇게, 요즘 자전거도 보면 뭐 안장이랑 여기 컬러 컬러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는 경우들 있잖아요.
음.
거기에 맞게끔 컨셉을 잡아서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품 스와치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원하시는 컬러를 지정해서 저희가 맞춰서 발주를 낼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원단 발주 내고 받는 기간이, 납기 기간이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다 저희가 준비해 놓은 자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선택을 하신다면 이제 바로 제작 가능하게끔 그렇게 준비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아.
그래서 요즘 형광 컬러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이렇게 형광 컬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탈 느낌 나는 거 다양한 이펙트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렇게 다양한 이펙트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색깔 막 섞인 거는 그냥 뭐 이거 이거 해주세요 해갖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도 되고요.
어,
그래서 원하시는 거 어지간하면 다 맞춰서 그렇게 작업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요, 네, 원하시는 색깔 다 가능합니다.
이것도 원하는 색깔 다 돼요?
색깔도 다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약에 메탈 느낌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런 크롬 메탈 느낌도 가능하시고요.
네. 음, 가져온 색깔은 유로한 색인데. <laughs> 유로한 색깔.
무슨
유로한 색깔인데.
화이트, 화이팅!
네? 아니, 아니, 이거 좀 하늘색 비슷한.
블루. 아, 네, 한번 제가 찾아봐 드릴게요.
네. 가능해요? 아, 네네.
네네. 저희가 팬톤이 있으니까 그걸로 하고 거기서 한번 찾아보시는 걸로, 네, 그렇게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발 풋 스캔 좀 가셔도 될까요?
네네.
네.
그 커스텀하는 비용이 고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관리받는다는 느낌이 드니까 그 금액을 지불하지 않을까요?
진짜 <clears throat> 오른발부터 한번 넣어보실까요?
이렇게 뭐 커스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처음 해봐.
전혀 없으세요?
네, 항상 신던
아, 네.
이순
것만 신었는데.
네.
어, 요 기계 처음 봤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쓰리디 스캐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스캐너요.
네.
쓰리디 스캐너 이렇게 본인의 발하고 치수를 삼 차원 이내로 이제 측정하는 거예요.
이제 다른 데 같은 경우 이제 치수를 잰다거나 이제 커스텀하게 되면 석고를 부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과정들을 이런 스캔 통해서 데이터로, 데이터화해서 작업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거 받게 되면 놀라시는 게 좌우발 편차들이 있으시거든요.
네.
없으신 분도 많은데 그래도 조금씩은 다 있고요. 정말 심하게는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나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사십오 정도 신으셨네요.
사십오 정도 신으셨네요.
네네.
네.
사십오, 오십까지도.
네네.
네. 그럼 일단 저희 거 제품 이백사십오 사이즈 한번 신어보시겠습니까? 일단은 뒤쪽 위주로 해서, 그러니까는 앞이 좀 무거워, 그러니까 진한 컬러가 들어가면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타시면 그냥 민트로 되게 밝은 느낌인데 힐이 반짝거리는 게 눈에
네,
네.
확 들어올 것 같아요.
반짝반짝거려요.
그 핑크?
핑크.
아,
어, 저거 오른쪽 맨 위에. 네.
이 양 밝은 상태로.
아, 여기 하트 하나 넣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하트 넣어드릴게요. 그럼 일단 디자인 제가 이렇게 해서 그 이펙트까지 넣어서 시안 만들어 드리고, 네, 그 사이에 그러면 한번 피팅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요거는 커스텀의 서비스.
맞아요.
스커트, 스커트.
엘리트들 가지고 훈련 프로그램을 이제 녹여내는 게 우리
네.
네.
목적인데, 저희는 서비스죠.
자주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받으러 오세요?
현재까지는, 현재까지는 한 사십 명 왔는데 백 퍼센트 만족하고 갔더라고요.
네.
일단은.
아, 그쵸, 그쵸.
네, 그쵸.
나.
원래 백 퍼센트 타야지 진짜 내 몸이 어디 틀어졌는지 정확히 나오는데.
네. 아, 저 많이 틀어졌는데.
아.
그리고 원래 세게 타야지 본인의 스타일이 나와요.
네. 아, 그냥 몇 개 정도 붙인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좀 많이 작아진 거예요. 원래는 더 많이 붙여요. 연구용으로는 더 많이 자세하게.
그리고 이제 이하 조정 해주시고, 예, 이제 오 분 동안 이제 측정할 거거든요. 이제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네. 집중, 집중. 네.
자, 나머지 일 분 남았습니다. 한 이백육십으로 한번 맞춰주세요. 자, 마지막이니까. 원래 백 퍼센트에서 더 힘써야지 더 정확히 나오죠. 어, 삼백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나머지 십 초. 자세 좋네요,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퍼포먼스를 수치화해서 얘가 어느 정도 타고 있냐, 뭐 뛰는 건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스포츠 모든 거에 의해서 잘하냐 못하냐를 평가하려면 데이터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보여주는 자료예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평가하기 쉽지 않아요. 그죠? 그 사이클을 한번 탔다고 해서 이 사람이 어디 잘 타냐 못하냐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그 스포츠 체육학이라는 게 심리적으로 대회에서 일 등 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파는 학문이 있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좌우 대칭이 몇 도나 틀어졌냐, 골반이 틀리냐, 좌우 대칭이 다르면 효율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게 누적되면 어디 아프거나 자, 그 장거리 같은 경우는 기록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이제 나타내는 게 생체역학이고 보여드릴게요. 내려가고. 근데 운동역학이라고 하는 게 해석 쉽지 않은 게 데이터 하나 가지고 이 사람이 잘 타냐 못 타냐는 설명하기 되게 어려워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 종합해서 이쪽 부분을 고쳐야겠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 보면은 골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특성이 있다. 일단은 바깥으로 벌어진 게 마이너스고, 오른쪽이 벌어져 있고 왼쪽 발이 확 붙어 있어요. 이걸 조금 보면은 보면 지금 왼쪽이 거의 붙어서 안쪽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이 바깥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 동선이 길죠. 정확히 물리적으로 보면은 동선이 길면 뭐냐면 에너지 효율적으로 로스예요. 그 비효율적인 거고, 네. 일단 요거로는 약간 안장을 낮춰도 되는, 편하게 타려면은 그래서 생각이 보이고, 좋은 건 좌우 대칭이 너무 좋다. 지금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안으로 들어가 있다. 프로님 보셨을 때는 이걸 살짝 안으로 바깥으로 빼서 얘랑 매치하는 게 낫다는 결론을 내주신 거고, 이렇게 되면
근데 타는 거 봤을 때 왼쪽이 안정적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럼
오른쪽이 나가더라고요. 나가, 예, 딱 봤을 때 이렇게 내릴, 내릴 때, 올라가면서 내릴 때 끝에서 툭, 툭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아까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안장이 다 뒤로 빠져 있거든요.
음.
전체 레일이 끝까지.
네.
끝까지 빠져 있고 안장 코가 좀 들려 있어요. 그죠? 근데 좀 타실 때 불편함 못 느꼈어요. 그리고 기준치보다 보통 한 삼 센티미터 뒤로 빠져 있거든요, 지금.
동그라미 그린다는 생각으로, 뭐, 뭐 안에서 로, 롤업 타실 때도, 롤러 타실 때도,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동그라미 그린다는 생각으로 타면은 골반도 잘, 코어도 잘 잡히거든요. 예, 집중할 때는 자기 자세가 나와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대신에 그때마다 얘기해 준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인지를 하니까.
건강하게 자전거
그렇죠.
그죠?
타는데 좋은 것 같아요.
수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 <laughs>
이 친구들은 무슨 훈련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휠라 저희 테스트용 신발 신고, 네, 테스트 겸 이제 훈련을 하면서 이제 저희 성능 테스트 위주로 하는.
네. 네. 아, 다.
네. 우선은 이게 이펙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민트 컬러에 아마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안 보일 수 있지만 어쨌든 샤이니하게 그렇게 들어갈 제품이고요. 지금 화이트 컬러로 로고 들어갈 거고, 그것도 나염으로 네, 이렇게 핑크 컬러로 들어갈
이면은 제작하고 저렇게 검사까지 받고 하면 한 세 시간 내로는 끝나나요?
어, 아니요. 최대 두 시간에서 진짜 많이 걸리시는 분들은 한 두 시간 반 정도까지는 걸리십니다.
아, 두 시간이요? 아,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이요?
네.
아,
어, 저희가 이거 자재 발주가 원래 통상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거 받고 난 다음에 샘플을 진행해야 돼서 원래 샘플은 삼 주에서 사 주 걸리거든요. 근데 그 자재 시간이 플러스 되다 보니까 길게는 한 육 주에서 칠 주 이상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하는데 삼 시간. 아, 괜찮아요?
네, 어쨌든 최대한 빨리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부산에 있는 휠라 연구소에 와서 하나밖에 없는 제 신발도 커스텀 해보고 제 발바닥 모양도 보고 역학 분석? 되게 제 몸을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 하나뿐인 신발 커스텀도 해보고 제 현재 상태의 몸 상태도 알아보고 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인기가 많아진다면 뭐 서울에도 생기겠죠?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부산을 좀 더 즐기다 가겠습니다. 안녕!